제리 한 판 세리도록 할게요. 와, 근데 아칼리 무섭긴 하다. top 티모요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아니, top 티모는 이미 장인이 있잖아. 향심형이라고. 약간 장인 챔프는 약간 건드는 게 아니야. 뭔 느낌인지 알아요? 너무 부족해.
별거 아니네. 계획 있는 사람 없어? 괜찮아. 죽어라! 난 준비됐어.
아, 이게 맞네?
난 준비됐어.
아, 뭐야, 이게 왜 야이 종타가.
완벽하진 않지만 그런 게 인생이지. 아, 맑은 공기 오랜만이네. 충전 완료!
아, 이러면은 리신이 위쪽 오네요. 우선 뒤로 돌아올라나? 리신이 좀 뒤로 돌아올 가능성이 좀 있는데.
발사! 남은 전부 나가신다! 나 간다! 포기해버리는 건 너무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개까비. 근데 Q 잘 맞춘다?
충전 완료!
아, 근데 아칼리가 진짜 원거리 딜러로 상대하기가 항상 무서운 것 같아.
아, 더 아플걸.
아칼리 최근에 만나가지고 편한 적이 없어.
나 혼자 싸우는 거야.
Oh my god, oh my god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왔다, 리신 고수네잉.
야, 나와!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야 이 친구.
다트 준비 완료! 아, 미안. 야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절대 안 봐줘! 모두 날 믿고 있는데 실망시킬 순 없어.
아, 개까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벌써 끝났어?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다트 준비 완료!
제압되었습니다.
뭐하세요? 나 패시브 평타 있는데?
어디 피해봐!
와, 근데 나 살짝 좀 쫄리긴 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빠른 발에 빠른 춤.
와, CS 차이 야무지게 나고. 아, 근데 떨린다 떨려. 이 친구한테 거리 줬다가 또 쫄킬 따일까봐.
완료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렇게 한적한 곳이 다 있네? 정말 그리울 지경이야.
아유, 왠지 올 것 같더라고.
총은 아직 멀쩡하네.
진짜 아니, 제리라 가지고 많이 살았다.
살살
이거 베인이었으면 좀 몇 번 죽었을 것 같은데.
서둘러야지. 내 카드가 필요한 사람들 있으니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 전개는 아무도 못 건드려.
더블 킬.
와, 진짜 왜 이렇게 깝치냐.
좋아, 나이스한 걸.
아군이 당했습니다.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난 준비됐어. 안 되지.
아까비.
빠른 발에 빠른 춤.
또 와? 아, 맞아. 내가 봐봐, 이렇게 다이애나가 bottom만 가자. 그래서 bottom만 간다 이렇게 찡찡대면은 또 유튜브 댓글에서 니가 top원딜을 하래.
난 너희를 믿어. 서로를 믿자고.
누가 top원딜을 하래. 니가 사리면 되지. 버스 타놓고 말이 많음. 이런 말이 오지게 나오거든요. 또 이게 진짜 top 해봐야지 알아.
아, 간식 더 만들걸.
봐봐, 또 갔잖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완벽하진 않지만 그럼
계속 와, 계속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게 top원딜 아니더라도 이런 식으로 오면은 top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반사판.
근거리 누구라도 말릴 수밖에 없는 구조야. 뭔 느낌인지 알죠? 이게 만약에 내가 2렐이었어. 아칼리랑 존나 세계의 대결을 하고 있어. 근데 다이애나가 bottom gank만 가. 그러면은 top 근거리면 오히려 더 많이 죽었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제리라 가지고 지금 이 정도 산 거지.
화공 남작이랑 똑같네.
아니었으면은 진작에 더 뒤졌어요.
난 사람 실속은 없어.
무슨 느낌인지 알죠, 여러분들? 그러니까 이게 내가 이제 정글이 왜 맨날 아래쪽 가냐 이렇게 말하는 게 그냥 속상해서 말하는 거지 혼잣말일 뿐이야.
잠깐 사야 되는 장비가 있어서 말이야.
그리고 <clears throat> 이게 <clears throat> 정글러의 성향에 따라서 다른 게 뭐냐면, 만약에 다이애나가 위쪽 와가지고 2대2를 계속 해줬다면 나는 더더욱 성장을 잘했을 가능성이 커. 이게 뭐 내가 생방송을 보던 유튜브 방송을 보던 아시겠지만 2대2 했을 때 또 지는 적이 많이 없어요.
자원에서 더한 일도 겪었어. 우린 이길 수 있어.
초반에 많이 봐줬을 때. 먼저 봐준다는 가정하에. 그런데 이제 이렇게 좀 나중에 봐주고 그러면은 좀 매우 힘들더라고. 지금은 좀 내가 스스로 잘 풀려가지고 이렇게 된 거지만,
적을 처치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? 난 신경 쓰지 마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몬스터한테 중요한 건 나한테도 중요해.
이게 <clears throat> 정글이 좀 봐주는 쪽이 좀 보통 웬만해서는 좀 잘 크거든요.
싸워보시지?
좀 편하단 말이야. 뭐 요즘 bottom이 옛날에 비해 영향력이 당연히 높아져가지고 bottom 많이 봐주는 건 알지만
난 내 도시도 지켰다고. 다른 사람들도 얼마든지 지켜낼 수 있어.
이제 사람들이 이해를 해줘야 돼. 그러니까 내가 top laner라서 아니면 내가 원딜러라서 아니면 미드 라이너라서 잘 모를 수가 있잖아. 아유 진짜 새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 쌍 보였나 본데?
학살 중입니다.
볼게.
와 진짜 지도가게 온다. 지도가게 와.
제압되었습니다.
이런 애들이 있어 진짜로. 오지게 오는 애들은. 아 진짜 저격급으로 오는 거 맞아.
스파크 준비 완료! 총은 아직 멀쩡하네.
적에게
와 계속. 아 이 정도면 뭐, 아 이 정도면 진짜 심각한데? 아니 어차피 게임 이기는 거 확정이에요 이번 판은. 진짜 이게 억까지.
할머니는 싸움에서 살아남으면 말라가지고.
제압되었습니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더블 kill.
가자 가자 바론.
실수하면서 배우는 거지.
이거지. 기동성 야무지거든요 또 제리가. 어칼리 노공 아니야?
난 예상했는데 절대 실망시킬 수 없어.
전장의 적의
아, 탈론 뒤에 있어서 한번 해보려고 그랬는데 씨. 아, 이건 좀 욕심부렸네.
아, 내가 성급했네. 괜찮아. 정말 잘했어.
<laughs> 얘도 제리도 그러네. 내가 성급했네라고. 와, 근데 계속 온다. 와, 아 진짜 나만 찾으러 다닌다 이거 진짜. 이게 뭐냐 이거? 이거 게임이야 여러분들?
난 누구도 저버리지 않아. 재충전해야겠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썩은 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오케이, 끝난 것 같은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진짜 이
제 필요하겠어. 비키라도. 어디 감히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점점 더 난장판이네. 어? 나 한결같아.
와, 리신 왜 이렇게 단단하냐?
제압되었습니다.
멜모의 중무 미치긴 했다.
모두 날 예상했는데 절대 실망시킬 수 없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학살 중입니다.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평화롭게 잠드는
아, 근데 난 진짜 이해가 안 가는 게 이번 판 솔직히 말해서 bottom만 키워줬잖아. 다이애나가 아예 위쪽 안 봐줬잖아.
중요한 건
왜 bottom이 못 큰 걸까? 진이 왜 3kg 5 됐을까? CS도
전투 준비 완료!
200개가 못 넘었어.
총알 받아라! 계획 있는 사람!
나이스.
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왔다, 제리!
나도 좀 쏘거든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지!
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빤 내가 고집불통이라던데.
와, 근데 진짜 너무, 아니, 이게 처음부터 끝까지 난 존나 외로운 싸움을 했다니까. 진짜 너무 억울하다, 이번 판은. 오, 야, 딜량 1등 했네. 압도적인 딜량 보소. 어이, 잘했네. 야미.